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코오롱플라스틱입니다. 코오롱플라스틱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일단 거래량은 터졌어요. 근데 매수 주체가 없는 거죠. 당일 매수 주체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얘는 거래량이 계속 터져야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일단 육십일선 맞고 떨어진 거잖아요. 그럼 얘도 이제 요 구간을 다 지워버리고 마지막 추세선을 그러면 이쪽에서 이렇게 급하게 내려오는 추세선이 돼요. 그리고 여기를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요 돌파한 전고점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갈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오늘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여기가 이제 저항이 강한 구간이니까 이탈된 전저점이니까 요 구간까지도 한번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 근데 요 중간에 이제 조그만 꼬다리 고점이 있으니까 여기도 백이십일선 언저리가 이제 저항이 또 될 것 같네요. 만 천팔백 원. 만 천팔백 원을 넘어가게 된다면 만 사천백오십 원까지도 볼 수는 있다. 근데 요 중간 꼬다리 고점이 있으니까 요 백이십선 정도는 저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보이는 차트만 갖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차트만 갖고 이제 현재 상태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그냥 요런 N자형으로 그냥 잡으시면 돼요. 넘어가게 된다면 그럼 일단 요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얘도 현재 상태에서 이제 넘어가야 될 구간이 요 구간 정도 되잖아요. 그 다음에 요 갭이 있는데 요 갭보다는 그냥 이쪽 몸뚱아리를 좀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정도 구간이 일단 저항이 되겠죠. 목표치까지 가기 전에 그럼 만 천삼백오십 원, 그 다음에 만 천팔백오십 원, 그 다음에 만 이천삼백오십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얘도 이렇게 넘어가려면 거래량이 실려야 되는 거잖아요. 실려야 이 구간들을 다 넘어갈 수 있다. 그러면 요까지 만약에 목표치까지 갔을 때는 눌렸을 때 만 천삼백오십 원을 이탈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야 또 큰 N자형이 또 생겨요. 그러면서 이 고점을 넘어오면 N자형이 또 생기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는 현재 상태에서 이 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요 음봉에 여기서부터 요로, 요 정도식으로 일단 잡아 나가시는 게 좀 편해요. 여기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 그러면 얼추 만 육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얘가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제 이렇게 빠지는 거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그러면은 만 뭐 백 원, 오십 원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추세선이 나오니까 여기를 손절 잡던 여기를 손절 잡던 여 저점을 손절 잡던 요 두 구간에서 매수 관점 보시고 뭐 손절을 여기를 잡던 여기를 잡던 하셔라. 왜냐면 얘가 빠지게 되면 일봉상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빠질 수 있는 자리는 있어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오롱플라스틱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